이번 나이키의 디테일이 정말 좋아요. 제가 리뷰를 하면서 디테일을 정말 많이 살펴보는데 장난이 아닙니다. 8월 31일 오늘 오전 10시부터 카포와 나이키닷컴을 통해 구입할 수 있으니, 안녕하세요, 쿠네입니다. 음바페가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착용했던 블랙팬서, 그 컬러가 바로 오늘 출시되었습니다. 자, 이번에 출시된 제품은 머큐리얼 슈퍼플라이와 베이퍼인데요. 우선 슈퍼플라이 먼저 살펴보면 이렇게 종이부터 킬리안 음바페의 이니셜인 KM이 새겨져 있어서 음바페 시그니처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색깔이 잘 표현되는지 모르겠네요. 어퍼의 코팅이 마치 베이퍼 13 처음 출시됐을 때처럼 반짝반짝한 거 마치 끈적끈적할 것 같은 코팅이 되어 있고요. 나이키가 정말 색감을 잘 뽑아냈는데 이번 핑크 팬서 컬러 역시 핑크색의 컬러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거기다가 outsole 크롬과 핑크 부분에도 크롬 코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패키지를 살펴보면 확실히 이 종이부터도 다르고요. 가방도 확실히 다르게 출시되었습니다. 가방의 기본적인 패턴은 카본 섬유 패턴을 그대로 사용했어요. 그래서 가방을 얼핏 보기만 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검핑을 사용했고요. 프랑스어라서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킬리안 음바페, 그리고 음바페의 생일이겠죠? 머큐리얼 베이퍼 역시 슈퍼플라이와 동일한 가방이 들어있고요. 색감이 정말 베이퍼에다가도 시그니처답게 이 outsole의 크롬 컬러 사용이 대단합니다. 크롬 마감은 사용하면서 벗겨질 수 있지만 기능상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고요. 이번 나이키의 디테일이 정말 좋아요. 제가 리뷰를 하면서 디테일을 정말 많이 살펴보는데 단순히 핑크색을 사용한 게 아니라 나이키의 라이트닝 swoosh도 잘 표현을 했고, 반짝이는 코팅 부분과 그리고 무광의 핑크색 부분, 그리고 outsole과 이 연결 부분의 디자인 조화들이 정말 좋아요. 어디 하나 디자인으로서는 깔 게 없네요. 거기다 이 완벽한 색감까지. 거기에 공통적으로 인솔에는 축구 가방처럼 카본 패턴으로 인솔의 무늬를 장식을 했고요. 거기에 뒤꿈치 부분에는 마찬가지로 가방에 새겨져 있는 킬리안 음바페의 디자인 이야기와 그리고 음바페의 생년월일까지 적혀 있습니다. 자, outsole의 cushioning은 전에도 얘기했었지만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두꺼워요. 그래서 발바닥을 받쳐주는 느낌은 좋고, 하지만 사용하다 보면 금방 숨이 죽기 때문에 다른 인솔을 추가로 구입할 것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PSG가 우승하길 바랬던 분들이 많을 수 있지만 뮌헨이 너무 강했던 게 PSG의 특히 음바페 팬들에게는 너무 아쉽네요. 자, 그래서 이 음바페 축구화 핑크팬서 머큐리얼은 8월 31일 오늘 오전 10시부터 카포와 나이키닷컴을 통해 구입할 수 있으니 카포 football 스토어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매장을 직접 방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